카타르는 십삼 일 한국 시간 카타르 루사일의 루사일 스타디움에서 대회 개막전으로 열린 조별리그 A조 일 차전에서 레바논에 삼 영 완승을 거뒀다. 직전 이천십구 년 대회 우승국이자 개최국으로 산뜻한 출발을 알렸다. 베테랑 공격수 아크람 아피프가 멀티골을 터뜨리며 승리를 이끌었다. 아피프는 아시안컵 통산 십 호 골을 작성하며 이 대회 통산 득점에서 이동국과 함께 공동 이 위에 이름을 올렸다. 최다골은 십사 골을 기록한 알리 다에이란다. 카타르는 초반부터 약체로 평가받는 레바논을 강하게 압박했다. 전반 막판 선제골이 터졌다. 전반 사십오 분 아피프가 페널티박스에서 쇄도하며 알모에즈 알리의 패스를 오른발로 연결해 레바논의 골망을 흔들었다. 이번 대회 공식 첫 번째 득점이다. 카타르가 일 영으로 앞서며 전반을 마쳤다. 후반 십일 분 알리가 헤더로 추가골을 터뜨리며 승기를 잡았다. 알리는 선제골을 도운 데 이어 달아나는 득점을 연결하며 쾌조의 컨디션을 자랑했다. 알리는 이천십구 년 대회 최우수 선수 엠브이피이자 득점왕으로 여전한 기세를 이었다. 이 영으로 앞선 카타르는 후반 추가시간 아피프의 세 번째 골로 승리를 자축했다. 이날 개막전에는 팔만 이천사백구십 명이 찾았다. 홈팬들의 열광적인 응원을 등에 업은 카타르가 힘을 낸 한판이었다. 한편 위르겐 클린스만 독일 감독이 이끄는 한국은 오는 십오 일 바레인과 조별리그 첫 경기를 치른다. 한국은 육십사 년 만에 우승을 노린다.